안녕하세요. 내 muggle, 마법, 제다이, 시트 등등 여러분. 저는 한국에서 살고 있는 러시아 geek and gag woman 밀레나라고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한국 사람들이 모르는 러시아 사람들이 좋아하는 보드카? 그럴까요? 일단 본론을 이야기하기 전에 저의 영상 처음에 보시는 신청자께서는 좋아요, 구독, 알람벨 꼭꼭 눌러주세요. 준비됐나요? 그럼 시작합시다. 한국 사람들이 가장 궁금한 거 추울 때는 러시아 사람들이 과연 보드카를 마시고 있을까요? 이렇게 보니까 그럼 나 외국인이라면 한국 사람도 물어봐야겠네. 한국 사람이라면 매일매일 개고기 먹어요? 아, 이거 엄청 어색한 거 느낌이시죠? 그럼 대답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땡! 아니거든요. 꼭 그러지 않아요. 뭐 영화에서 자주 나오는 마피아 갱스터처럼 마시는 사람들이 있긴 있지만, 아, 목이 마른다 진짜. 아, 진짜 씨. 보드카 어딘데? 아, 찾았다, 찾았다. 아, 그래, 그래. 아, 진짜. 뭘 봐? 할래? 드실래? 가, 나를 respect 없나? 안 드실래? 아이, 진짜 시베리아 삼촌 새끼. 그리고 한국에서 소주, 막걸리 등등 여러 가지 술이 있겠죠. 그런 것처럼 보드카 외에 다양한 술이 더 있어요. 예를 들어 샴페인, 위스키, 스카치, 맥주, 뭐 медовуха, брашка 등등등 있습니다. 러시아 사람들이 중에서 보드카 마시지 않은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저는 음료수 마시는 사람들이 완전 더 많이 있어요. 어떤 음료수일까요? 물론 홍차, 녹차, 뭐 나무 주스, 크바스, 컴포트 등등등 음료수 있습니다. 우리 집에 손님이 찾아오면 차 한잔 하실래요?
그럼 보기 가자 이야기합시다. 물어보고 차를 마시면서 오랫동안 너무 따뜻한 마음 가까이 만드는 이야기 나눈 문화입니다. 재밌었다면 그럼 다음 영상에 어떻게 한지 우리 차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언제 우리 술 마셔요? 되게 큰 명절 있을 때, 생일, 생신, 아니면 엄청 나쁜 일 생기면, 아니면 엄청 좋은 일 생기면, 이제는 좀 마음 이렇게 하고 싶으니까 좀 줄어주는데요. 이렇게 보니까 우리 이렇게 매일매일 술 마시지 않아. 우리 매일매일 차 아니면 다른 음료수 마시거든요. 왜냐면 러시아 사람들은 술 마실 때 와요 엄청 큰 이유 필요합니다. 그럼 나는 테킬라, 엄청 테킬라. 그럼 한국 사람들이 러시아 사람에게 선물 주고 싶다면 나에 따라 맞출 수 있어요. 대충 소련 시대 태어나는 사람들은 네, 술을 엄청 좋아요. 특히 위스키든가 스카치 아니면 완전 귀한 술을 네, 선물로 받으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하지만 요즘 세대 태어나는 사람들이 귀한 음료수, 차든 아니면 나무 주스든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 러시아 사람들이 귀한 선물은 엄청 좋았거든요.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아시죠? 러시아 사람들이 매일매일 보드카 마시지 않아요. 아마도 보드카 대신 다른 술 선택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술 절대로 마시지 않은 사람들이 더 있습니다. 그럼 내 먹을 마법 제다이 시트 든든 여러분 내 채널 구독해주세요. 좋아하는 버튼 눌러주세요. 알람벨도 눌러주세요. 그렇게 해야 더 많은 재미있는 영상 만들 거예요. 그럼 이따 보자. 안녕 안녕. 와, 어렵다. 자, 한 자. <laughs> 마실래?